이런 모아타운 투자는 조심하세요. 서울시는 모아타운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다양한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업 자체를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특히 강남, 서초, 송파구의 강남 3구 주민들이 반대를 많이 하고 있죠. 이들 중에서도 대지 지분이 큰 주택이나 빌딩 등 상가를 보유한 주민들의 반대가 극심합니다. 임대 수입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중장년, 노년층의 비중이 높기 때문이죠. 이들 입장에서는 모아타운을 수년간 진행해서 새 아파트를 한두 채 받는 것보다 이 기간 동안 매달 월세를 받으면서 수익을 올리는 것이 이득이겠죠. 이 때문에 땅값이 비싼 강남 3구 지역일수록 모아타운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삼전동 모아타운 역시 지금 당장은 힘들 것 같습니다. 결국 노후도를 고려했을 때는 모아타운 정도 추진이 가능한 곳이죠. 하지만 앞으로 모아타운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주민 제안 방식으로만 가능합니다. 주민들의 동의율이 핵심인데 주민 동의율이 받쳐주지 못한 것이죠. 물론 분산된 근린공원의 연계, 하천으로의 보행 접근성 개선 측면에서는 모아타운의 추진 명분이 있지만 지금 당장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